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출시한 타스만 이전 영상인 중간 등급 어드벤처, 기본 등급이었던 다이내믹에 이어서 상위 등급이라 할 수 있는 익스트림에 대해서 어떤 구성이 추가되었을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이 친구의 기본 차값은 사륜구동 기준, 사륜구동이 너무나도 중요한 렉스턴, 모하비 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구동을 기본적으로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 친구의 차값은 4,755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4,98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이는 밑등급 어드벤처보다 약 400만원 정도가 비싸진, 적지 않게 비싸졌는데 과연 그만한 값어치가 있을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죠. 첫 번째론 기본 17인치 휠에서 한 사이즈 커진 18인치로, 그리고 밑등급들에선 기본으론 반사판 타입의 하얀색 LED 헤드램프에서 야간에 먼 거리를 조금 더 비춰주고 디자인도 깔끔해진 프로젝션 타입으로, 그리고 차량 전후면부에 LED 방향지시등, LED 안개등, 그리고 스마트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도어 손잡이에 손을 넣으면 열리고 바깥에 네모를 터치하면 잠기는 터치 타입 도어 핸들, 그리고 기본 등급에선 블랙 인테리어만, 중간 등급부턴 브라운까지, 요번 등급부턴 딥 그린, 약간 녹색 계열의 이런 인테리어도 선택할 수 있고요. 차량 실내에 은은하게 ambient light, crash pad와 도어 가니쉬의 직물 감싸기, 똑같이 인조가죽이긴 한데 패턴이 바뀐 이렇게 볼롱볼롱이 들어간, 그리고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와 허리받침대, 동승석의 walk-in device, 지문 인증으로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2, 사이드 미러와 시트에 메모리 기능이, 이런 버튼 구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열선까지 도어 있어? 그리고 차량에서 하차할 때 시트를 뒤로 당겨주는 이지 액세스, 다만 안전사고 때문에, 끼임 방지 사고 때문에 요즘 몇몇 수입 차량들에선 빠지는 기능이다. 그리고 후진할 때 사이드 미러를 자동으로 하향해주는 후진 연동 자동 하향 아웃사이드 미러, 동승석과 2열에도 끼임 방지 윈도우, 사이드 미러 하단에 조명을 비춰주면서 웅덩이 뭐 요런 거를 비춰준다는 표면적인 목적이 있는 puddle lamp, crash pad에 C타입 충전 단자, 다만 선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 좀 지저분하지 않을까. 그리고 적재함에 짐을 고정할 수 있는 클립이, 트레일러를 연결했을 때 트레일러와 브레이크를 제어할 수 있게 도와주는 트레일러 브레이크 컨트롤, 트레일러의 연결 상태, 견인 하중, 제동 시스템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트레일러 페이지, 그리고 차량 센터에 약간의 적재함, 요 정도의 옵션이 추가되는데 18인치 휠, projection 헤드램프, LED 방향지시등, LED 안개등, 요거 말고 나머지 옵션들은 전부 다 익스트림에 와야지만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요. 다른 거 다 떠나서 내가 트레일러를 견인할 거야 하시는 분들 뭐 밑등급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익스트림 등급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의 차값은 사륜구동 기준 4,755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4,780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150만원 상당의 모든 등급에서 동일하게 선택해야 되는 안전 편의 옵션 드라이브와이즈로 고속도로 주행보조 1이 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내가 방향지시등만 넣으면 알아서 간을 싹 보다가 차선 변경까지 도와주는 고속도로 주행보조 2. 하지만 아직은 기술이 완전치 않은지 간만 계속 보고 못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좀 테슬라 이런 친구들은 철면피를 딱 깔고 그냥 막 칼치기 해서 들어가 버리는데 아직 현대기아차는 조금 조심스럽게 들어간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도 이제는 고속도로의 진출입로에서도 감속을 도와주고요. Adaptive Cruise, 그러니까 스마트 크루즈, 내가 설정한 속도로 앞 차량과 차간거리를 조절하면서 가속을 해주는 친구가 평소에 내가 지키던 차간거리 이런 거를 조금 더 학습한다. 그리고 기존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대향차, 정면 대향차 그 정도까지 인지하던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이제는 교차 차량, 측방 접근 차량, 추월시 대향차까지 인지하고 내가 회피를 하려고 핸들을 돌릴 때 차가 조금 더 확실하게 감아주는 회피 주행 보조 기능까지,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전자식 차일드 락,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센서 타입의 후석 승객 알림, 조금 더 지능적으로 바뀐 전방주시 경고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는데 나는 안전 편의 옵션이 추가되었으면 좋겠어. 사고를 한 번이라도 방지해서 옵션 값 이상으로 뽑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혹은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선택했을 때 후회될 건 없는 옵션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은 120만원 상당의 모니터링으로 서라운드 모니터와 내 스마트폰으로 요 서라운드 모니터를 볼 수 있는 기능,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존 전 후방에만 있었던 주차 센서가 이제는 측방에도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차 덩치가 마이바흐급으로 길기 때문에 서라운드 모니터 넣었을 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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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감이 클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것은 예산이 된다면 드라이브 와이즈와 마찬가지로 얘가 카니발보다 거의 30cm 이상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불편한 그런 상황들이 많을 것이다. 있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을, 뭐 구슬만한 셀토스 이런 차가 아니잖아요. 셀토스보다 거의 1m가 더 길기 때문에 덩치가 국산차 중에선 거의 최고로 길기 때문에 요거 한번 고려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95만원 상당의 하이테크로 디지털 룸미러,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캠 2 플러스, 요 빌트인캠이 찍은 영상에다가 내비게이션 정보를 입혀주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밑등급에서 동일하게 선택해야 하는 옵션. 내가 적재가 많이 돼서 룸미러 시야가 안 보여 혹은 영상을 쉽게 돌려볼 수 있는 빌트인캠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60만원 상당의 하만카돈 사운드로 기존 6개의 일반 스피커에서 2개 늘어난 거의 셀토스급으로 8개밖에 들어가지 않는 이런 친구인데 차값이 그래도 거의 5천인데 12개는 넣어줬어야지 라는 생각도 잠시 스쳐가는데 노래 듣는 걸 좋아하신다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50만원 상당의 썬루프로 1열에 작게 들어가는 차량 구조상 1열에 작게 들어가는 친구인데 요것도 취향에 맞춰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익스트림 4륜구동 기본 차값 4,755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4,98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두 가지를 추가한다면 5,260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5,025만원을 전액 할부 시 4% 중반 금리 기준 24개월에 약 220만원, 36개월에 150만원, 60개월에 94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79만원, 36개월에 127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97만원, 60개월에 61만원, 선납금을 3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42만원, 36개월에 67만원, 24개월에 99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